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아픈 사람들을 위해 약국에서 일하는 약사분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의사의 처방에 따라 약을 조제하고 그에 따른 부작용과 투약 방법들을 알려주시죠. 그런데 약사분들은 약국에만 계시는 게 아닙니다. 제약회사에서 새로운 약의 개발을 위해 일하시는 약사분, 그리고 병원에서 의사와 함께 회진하며 환자를 돌보시는 약사분들도 계시죠. 이렇게 우리 주변엔 아픈 사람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약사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오늘은 약사님들의 직업에 대해 알아보기로 할까요?
안녕하세요. 대한약사회 홍보이사 김동건입니다. 반갑습니다.
제약회사나 병원에도 약사분들이 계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렇게 약사님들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럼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약사님들이 일하시는 다양한 분야, 어떻게 되나요?
우리가 아파서 병원을 가서 치료를 한다든지
의약품을 조제하고 복약 지도를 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는 조제 분야, 임상지원 분야, 약품 정보 분야, 약물 이상 반응 모니터링, 영양 집중 지원 등
그 밖에 제약회사나 아니면 연구소 이런 분야에서
제약회사에서는 제조관리 책임자, 약의 개발과 관련된 일, 그리고 임상시험과 관련된 일 등 여러 가지 업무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보건소에서 약사님들이 이제 도움을 준다든지 식품의약품안전청이라든지 보건복지부, 국립과학수사연구소라든지 약사들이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일하시는 약사님들. 환자들에게 주의할 점을 세심히 알려주시고 새로운 약 개발을 위해 실험에 몰두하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열심히 연구하는 건 기본이고요.
저희 약사들이 의약품 정보와 함께 그거를 잘 치료할 수 있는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약에 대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저희가 제공을 해야 되는 의무도 있고요.
병원 약사는 이러한 약에 대해서 가장 많이 알고 환자의 곁에 가까이 있는 전문가로서 환자에게 적절한 약을 선택해서 정확한 용량을 바른 방법을 통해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약물의 특성과 개인차로 발생할 수 있는 약의 이상 반응을 관리해서 환자를 심각한 부작용으로부터 보호하기도 합니다.
약에 관한 그런 상담이라든지 약에 관한 안전한 사용 방법 이런 것들을 문의를 해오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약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그런 현재도 계도하고 있는 그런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가장 힘든 곳에서 아픈 이들과 함께 질병에 대해 연구하고 국민 건강에 힘쓰는 약사님들. 우리 학생들도 약사님들 보면서 느낀 거 없으세요? 다양한 약사님들의 분야에서 일하고 싶은 꿈이 생겨나죠? 학생들을 위해 좋은 말씀 부탁합니다.
이웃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더불어 함께하는 전문가로서 분명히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직업이라는 것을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기 적성에 맞는 일이 어떤 일인지를 확인하고 진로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엄마처럼 환자의 가까이에 있고 엄마처럼 중요한 직업입니다.
화이팅!
꿈을 꼭 이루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재능을 이웃들과 나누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